시어머니의 전화 직장맘 수연 씨의 가족 소통 성장기. 반복되는 전화, 쌓여가는 스트레스. 스물여덟 살 워킹맘 수연은 대기업 마케팅팀 과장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 세 살배기 아들 도윤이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출근하는 일상은 늘 시간과의 싸움이었죠. 신제품 기획, 예산 조율, 미팅 등으로 정신없는 와중에도 아들이 잘 지내는지 걱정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수연 씨를 가장 힘들게 한 것은 바로 시어머니의 잦은 전화였습니다. 결혼 초에는 친딸처럼 수연을 아껴주던 시어머니였지만 도윤이가 태어나면서 전화 횟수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처음에는 육아 조언이 고마웠지만 하루에 대여섯 번씩 걸려오는 전화는 점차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오후 다섯 시에 반복되는 점심은 먹었니? 아, 뭐 먹었어? 집에서 싸가져가라고 했잖아. 같은 대화는 수연을 지치게 했습니다. 중요한 회의 중에도 프레젠테이션 직전에도 예외 없이 전화가 왔고 동료들 앞에서 죄송합니다. 급한 전화라서라며 자리를 뜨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어느 날 오전 회의 후 무음으로 해둔 폰에는 시어머니의 부재중 전화가 여덟 통이나 쌓여 있었습니다. 급한 일이라 생각하고 전화했지만 시어머니는 그저 오늘 저녁 뭐 먹을지 물어보려고 도윤이가 생선 좋아한다고 했잖아. 고등어 어떨까? 라고 말했습니다. 수연은 허탈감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시어머니의 의도는 나쁘지 않았지만 이런 식의 전화는 업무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했습니다. 팀장 김 부장으로부터 수연 씨 요즘 개인 전화가 좀 많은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까지 듣게 되자 수연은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퇴근 후 남편 준호에게 고민을 털어놓았지만 준호는 우리 엄마 원래 그래. 그냥 무음으로 해두면 되잖아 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상황은 변하지 않았고 수연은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시어머니의 전화를 받으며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야 하는 것도 회사에 도착하자마자 또다시 걸려오는 우산은 가져갔니? 같은 사소한 안부 전화도 수연을 점점 지치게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사랑과 관심이 고마우면서도 그 무게가 너무 무겁게 느껴지는 나날이었습니다. 용기 있는 한마디, 예기치 못한 반발. 어느 날 밤 잠 못 이루던 수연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자신과 똑같은 고민을 겪는 사람의 글을 발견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받을 때까지 계속 전화를 해요라는 제목의 글과 그 밑에 달린 베스트 댓글이 수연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무슨 급한 일 있으세요? 부재중이 이렇게 많은데 아무 일도 아니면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단호하지만 예의 있는 이 말에 수연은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댓글에는 이 방법을 사용한 후 전화 횟수가 줄었다는 경험담들이 가득했습니다. 며칠간의 망설임 끝에 수연은 운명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월말 실적 보고를 위한 중요한 회의 중 시어머니의 전화가 오 분 간격으로 세 번이나 걸려왔습니다. 상무님의 따가운 시선에 수연은 얼굴이 빨개졌고 회의가 끝나자마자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급한 일이세요? 부재중 전화가 많이 와 있어서요. 시어머니는 당황하며 아니야, 그냥 도윤이 어린이집에서 잘 놀고 있나 궁금해서라고 말했습니다. 수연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어머니, 죄송한데 지금 중요한 회의 중이라서요. 퇴근 후에 연락드릴게요. 생각보다 시어머니는 쉽게 이해해 주셨고 수연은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이후 시어머니의 전화 횟수는 확실히 줄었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정도로 전화가 왔고 수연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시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온 것입니다. 수연아, 도윤이는 잘 있지? 평소 자주 통화하지 않던 시아버지의 전화에 수연은 의아했습니다. 며칠 후 시아버지께서 또 전화하셨고 이번에도 오늘 날씨가 춥던데 옷 따뜻하게 입었니? 같은 사소한 내용이었습니다. 수연은 같은 방식으로 아버지, 지금 업무 중이라서요. 퇴근 후에 연락드릴게요라고 응대했습니다. 하지만 시아버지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목소리가 차가워지며 며느리가 어른한테 너무 버릇없게 구는 거 아냐? 라고 화를 내셨습니다. 수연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시어머니에게는 통했던 방식이 시아버지에게는 무례하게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전화가 끊어진 후 수연은 억울함과 상처에 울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날 밤 수연은 남편 준호에게 모든 감정을 쏟아냈습니다. 왜 나한테만 이렇게 하세요? 당신한테는 전화 안 하시잖아. 하지만 준호는 뭐가 문제야? 부모님이 안부 전화 주시는 게 그렇게 싫어? 라며 수연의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아들인 준호보다 며느리에게 더 자주 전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수연은 남편이 자신의 편이 되어주지 않는다는 것에 깊이 실망했고 부부는 심하게 다퉜습니다. 남편의 이해와 가족의 진정한 소통. 다음 날 토요일 준호는 골프를 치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에게서 계속 전화가 왔습니다. 골프? 토요일인데 가족과 시간을 보내야지 골프장 음식은 짜니까 건강에 안 좋아 등 사소한 내용으로 삼십 분 간격으로 전화가 오는 것을 경험하며 준호는 의아함을 느꼈습니다. 월요일이 되자 상황은 더욱 극명해졌습니다. 준호가 회사에서 업무를 보는데 아버지에게서 계속 전화가 왔습니다. 회사에서 점심 먹었니?
오늘 야근하니? 등 수연이 겪었던 것과 똑같은 전화 패턴이었습니다. 중요한 회의 중에 별일 없다는 전화를 받는 스트레스를 직접 경험하자 준호는 수연의 상황을 비로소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준호는 용기를 내어 아버지, 일하는 중이에요. 저녁에 연락드릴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럼 수연이한테 전화해볼까? 라고 하자 준호는 즉시 수연이도 바빠요. 저녁에 집에서 통화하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날 저녁 준호는 수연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미안해. 이제 내 기분을 알겠어. 정말 힘들었구나. 수연은 남편의 이해에 눈물이 났고 준호는 시아버지께 직접 전화해 저희 둘 다 낮에는 일 때문에 바빠서요. 전화 주실 때 저녁 시간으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아버지는 너희가 그렇게 바쁘구나. 몰랐네라며 이해해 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시부모님의 전화 빈도는 서서히 줄어들어 하루에 한 번 저녁 시간에만 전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시어머니는 수연을 조용히 불러 수연아, 내가 너무 자주 전화했나 보다. 내가 바쁜 줄 몰랐어. 미안해. 앞으로는 저녁에만 할게라고 사과했습니다. 수연은 시어머니의 진심 어린 사과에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머니, 저도 처음에 말씀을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요. 앞으로는 서로 이해하며 지내요. 그날 밤 수연은 남편에게 고마움을 표했고 준호는 우리가 부부잖아. 당연한 거야 라고 답했습니다. 이제 시어머니의 관심은 부담이 아닌 진정한 응원으로 느껴졌고 짧은 통화는 이전보다 더 따뜻하고 의미 있었습니다. 수연은 문제가 시어머니의 관심이 아니라 타이밍이었으며 진솔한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에필로그 따뜻한 변화, 새로운 시작. 육 개월 후 수연은 부장으로 승진했고 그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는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제 더 바빠지겠구나. 건강 챙겨가며 해야 해라며 수연의 상황을 먼저 배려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중요한 이사회 회의 직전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수연은 잠시 망설였지만 전화를 받았고 시어머니는 수연아, 도윤이가 어린이집에서 넘어져서 이마에 상처가 났다고 연락이 왔어라며 급한 일을 알렸습니다. 수연은 시어머니가 정말 필요한 순간에만 전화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시어머니의 도움 덕분에 급한 상황을 잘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수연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후기를 남겼습니다.
육 개월 전 시어머니의 잦은 전화로 고민을 올렸던 사람입니다. 그때 조언해주신 분들 덕분에 용기를 내어 대화를 나눴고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니까 관계가 훨씬 좋아졌네요. 이 글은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수연은 자신의 작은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수연은 후배 직원 민지에게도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용기를 북돋아 주었고 민지 역시 성공적으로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일 년 후 수연은 둘째 아이를 임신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임신하면 몸이 힘들 텐데 내가 너무 자주 전화하면 안 되겠다라며 먼저 수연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연은 시어머니의 깊어진 배려에 감동했고 이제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진정한 가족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수연은 이 경험을 통해 가족 간의 사랑도 올바른 방식으로 표현되어야 하며 진솔한 대화는 언제나 관계를 더 깊게 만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삼 년 후 수연은 임원이 되었고 바쁜 와중에도 두 아이를 키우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는 중요한 회의 중인 수연에게 급하게 전화해 열나는 서연이를 돌봐주셨고 해외 출장 중에도 아이들 소식을 간결하게 전해주며 수연에게 큰 안심을 주었습니다. 수연은 시어머니의 넓은 마음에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수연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가족 간의 다정함도 때로는 선을 넘으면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진심을 담은 소통은 언제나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용기를 내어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찾아나가기를 바랍니다.